안녕하세요. 여기는 현대백화점 천호점입니다. 아, 우리 예쁜 세렌디피티가 이게 반갑게 잉크를 쥐고 있어요. 여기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이고, 오랜만이세요.
<laughs> 네. 지금 세렌디피티랑 같이 있네요. 머리 디자인 매니저님 하신 거예요?
네.
제품 이름이 뭐예요? 세렌디피티가?
아틱.
아틱. 아, 그렇구나. 네. 매니저님이 아틱 손질 잘 하시나 보죠?
아이고, 저요? 워낙 이 제품이 좋다 보니까 그냥 이 스타일 전체를 만들어준 거죠. 안녕하세요.
아, 그러시구나. 아, 지금 고객님이 <laughs> 오셔가지고 인터뷰 중에. 네, 들어오시면 돼요. 네. <laughs> 아, 그럴까요?
제품 좀 찾아드릴게요.
네. 조금 이따가 영상 다시 찍을게요. 네. 우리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자, 코로나라고 하는데 우리 고객님은 어쩐 일로 방문하셨어요?
<laughs>
매장에 어쩐 일로 방문하셨어요?
예, 머리 좀 관리 받으려고 왔는데요.
관리요?
예, 예.
아, 어떤 관리요, 오늘?
예, 이거 지금 다 좀 풀려갖고, 저기, 저거 좀, 뭐지, 이거?
아,
세팅 좀, 예, 하려고.
세팅? 아, 와, 벗으니까 다르시구나.
예, 우리 매니저님이 너무 잘해주세요. <laughs> 예, 예.
그래요?
그냥 항상 그날이 그날이고, 제가 한 3년 좀 넘게 여기 계속 다니고 있거든요.
아, 네. 아, 네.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네.
지금 매니저님은 세팅하려고.
예. 그래서 바로 이제 쓰레기 버리러 나갈 때도 쓰고 나가요. 이미지 관리하려고.
아, 진짜, 이미지 관리?
너무 안 쓰면 너무 그런 것 같아서, 예, 항상 이제 써보기 시작하다 보니까 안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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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아니, 너무 잘 어울리셨어요.
<laughs> 여자의 변신은, <laughs> 예, 그리고, 네네.
무죄? 헤어웨어. 헤어에 안 쓴 죄.
예, 안 쓴 지. <laughs> 아, 예, 예.
<laughs> 와, 그렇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보통 이렇게 비도 많이 오고 막 이렇게 코로나라고 그러고 고객님들 너무 많이 안 나오셔갖고 매니저님이 많이 이렇게 보고 싶어 하셨는데 오셔가지고 너무 반가워하시네요, 매니저님도.
예, 예, 예. 전쟁 중에도 써야 될 것 같아요, 머리는.
<laughs> 전쟁 중.
<laughs> 코로나가 아니야, 예, 예.
와, 대단하다. <laughs> 명언이십니다.
예.
전쟁 나시면 진짜 쓰실 거예요?
예. 저 쓸 거예요. <laughs> 예, 예,
아, 볼륨을 좋아하셔서, 아, 세팅을 꼼꼼하게 말아서, 바로 오늘 쓰고 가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네. 매니저님 칭찬 좀 해주세요.
매니저님요?
뭘 제일 잘해요?
항상 와도 항상 웃음이 떠나지 않으시고, 예.
네. <laughs> 웃음이 떠나지 않으시고.
<laughs> 항상 친절하세요. 여러분, 많은 분이 오셔도 그냥 다 수용할 수 있고, 우리 매니저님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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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고객님은 맨날 오실 때마다 이렇게 그냥 진짜
네.
아니, 그냥
어떻게, 뭐.
오세요.
간식이요.
이렇게 맨날 먹을 거를
간식 별거 아니어도.
아, 바나나.
이렇게 들고 오세요.
아니요. 아,
진짜.
아이고, 오늘.
아니에요.
이 무거운 바나나를 또 이렇게 들고.
아, 아유, 세상에나.
아, 창피하게 전화로 예.
그렇구나. 아유,
예.
다음부터는 그냥 오세요.
감사합니다.
힘들게 이렇게 들고 오지 마시고.
그러게. 아유, 참나.
몇 개 갖고 있으니까 하나는 쓰고 오고 하나는 들고 오고.
네. 네.
<laughs> 예, 좋아요. 편리해서.
네. 세팅 다 됐나요, 매니저님?
네, 이제 다 됐어요. 예쁜 모습 변화시켜 드릴게요.
네. <laughs> 아, 오래 기다리셨어요, 고객님.
아, 아니에요.
네.
<laughs> 네.
다시 변신. <laughs> 아, 어우, 볼륨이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예, 예.
아, 새 옷 입는 것 같죠?
그럼요.
아우, 이쁘시다.
예. 90% 가까이 받았어요.
어우, 이쁘시다, 진짜.
예.
그럼 하나는 이렇게 쓰고 가시고, 하나는 가지고 가시고, 그래서 오늘 두 개 지금 AS 맡기신 거죠?
예, 하나는 또. 예. 예, 예, 예. 예.
야, 예술인데요.
예. 만족합니다.
아유, 좋으시겠어요.
네.
아니, 이쁘시다, 진짜. 아유,
예쁜 마음에 드셨어요.
앞모습은 더 예쁘신데요.
고객님이 워낙 아름다우신 분이시라 헤어웨어 입으니까 더 멋지세요.
네.
네. 매니저님, 오래간만에 봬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세요.
<laughs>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이고, 심심하게 지냈죠. 요즘에 고객님도 못 오시고.
<laughs> 그쵸.
네.
그래도 오늘 아까 AS도 오시는 거 보면은 꾸준하신가 봐요?
네네. 예, 그래도 아이고, 반갑게 그냥 또 가끔 오셨는데 또 제품도 구매해.
지금 시크릿우먼에서도 매니저님이 한미모 하시잖아요. 미모 담당 김태현 매니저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니, 지금 쓰신 제품 이름은 뭘까요?
아틱이에요.
아틱 볼륨이 굉장히 좀 풍성하거든요.
네, 이쁘죠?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벗으면은 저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안 이뻐요.
아, 흰머리가 좀 있으시죠?
예, 예, 흰머리 많죠.
아, 그렇구나. 새치 염색도 하셨고, 네, 지금 아틱 쓰신 거고, 네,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예, 예. 네.
야, 이렇게 변신을.
내 모습이 달라 보이죠?
와, 지금 거울도 없는데, 감쪽같이. 야, 잘 어울리시네. 아, 그렇게 입으시고. <laughs> 천호점 지금 5년 됐잖아요.
네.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또 안 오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고객님들이 좀 보실 수 있게.
예. 이제 또 이제 저게 풀리고 이러면은 또 오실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이제 조금 저거 하지만 참고 기다리는 거죠.
네. 아, 네. 힘내시고, 네.
네.
또 잘 되시기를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